들어가면은 자, 뭐 별거 아니죠. 건물 보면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 뭐 우리 뭐, <clears throat> 뭐 유명한 건물이다 그러면은 뭐 멋있는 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자, 이렇게 계단 타고 올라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건물이 좀 이상하죠. 요게 이제 뭐냐면 서원에서 그 교무실도 되고 교장실도 되고 그다음에 교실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앉아가지고 어 요즘처럼 이런 식으로 교육하는 게 아니고 한 놈씩 불러다가 어 너 좀 잘했냐 못했냐 일 대일로 이제 하면서 혼내키기도 하고 독려도 하고 뭐 그렇게 했다 그래요. <clears throat> 근데 이 건물이 좀 특이해요. <clears throat> 그냥 보면 잘 모르시겠죠? 어, 잘 모를 텐데 지금 여기 아궁이거든요. 양쪽으로 진짜 잘려서 그런데 아궁이가 됐다 커요. 그죠? 이상합니다, 이거. 아궁이가 이렇게 크면은 이거 뭐 나무도 많이 집어넣어야 되고 뭔가 그 기능, 집의 기능적인 측면을 생각해 본다면은 이 과잉이거든요. 근데 되게 많이 뚫어놨어요. 저쪽도. 근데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은 이 계단이 두 개가 있는데 되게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보통 서원에는 계단 이렇게 넓게 하는 경우가 잘 없어요. 좀 좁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좀 이상하죠? 어, 이상한데 위에하고 밑에하고 같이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구멍이 뿡 뚫려 있는데 위에는 방이 있죠. 계단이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데 요 위에는 이렇게 뚫어져 있죠. 음양, 음양이에요. 음양, 음양. 어, 그래서 이 조선시대 때 이 건축뿐 아니고 뭐 여러 가지 뭐 예술품들이라 보면은 아주 그냥 상식으로 되어 있는 게 철학을 이런 실용적인 부분에서도 철학을 갖다 표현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굉장히 특이한 부분인데, 아무튼 이제 이 교실에 이제 딱 다가서면은 이 마당도 되게 좁습니다. 좁은데 뭐 얼마 전에 그 드라마 추노에서 보니까 여기서 막 칼싸움을 하더라고. 그게 이 좀 서원에서 칼싸움 할 수가 없거든요. 그 좀 이 피디가 좀 잘 못한 것 같아요. <laughs> 자, 근데 아무튼 이 지금 여기까지는 별거 없지 않습니까? 별거 없는데, 자, 이 병산서원이 우리나라 고건축에서도 정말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명품으로 지금 어, 대접을 받는데 그 이유는 이 마루에 딱 올라가 보면 알 수 있어요. 마루에 올라가면은 이렇습니다. 아, 요, 요렇게 양, 이 동제 서재 이렇게, 어, 아, 참. <laughs> 동제 서재시고 여기는 기숙사예요, 학생들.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렇게 해서 마루 올라가면은 자, 이렇습니다. 어때요? 좋죠? 어, 뭐가 좋을까요? 이걸 생각해 줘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베르사유궁이나 어? 뭐, 뭐, 로마 교황청 이런 걸 보는, 봤을 때 좋은 느낌하고 또 다릅니다.
뭐가 좋습니까? 뭔지 모르겠는데 좋죠. 어, 좀 구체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뭐가 좋냐면은 이 산하고 집하고 그다음에 여기에 낙동강 물인데 이 전체 어울림이, 그러니까 자연과 집이 하나가 되면서 그 건물 안으로 들어올 때는 전부 공간이 좁고 답답했는데 여기 딱 오면 시선이 확 트이면서 건물과 자연이 그냥 하나로 확 연결돼 버리잖아요. 그런 데서 오는 어떤 시원함. 이게 이제 서양 건축에서는 전혀 맛볼 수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까 그 좀 전에 안도타다오 주택에서 본 거와 같은 느낌입니다. 그게 우리는 벌써 옛날 건축에 벌써 이게 다 돼 있었어요. 심지어는 그, 어, 뭐, 삼국시대 때 건물도 벌써 이런 공간 중심으로 공간의 감동을 갖다가 주는 쪽으로 어, 디자인이 돼 있었습니다. 자, 이 좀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앞에 이게 병산인데 지붕이 굉장히 그 길죠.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누대를 이렇게 길게 한 경우가 잘 없어요. 기능적 이유도 있긴 있는데 그게 기능적 이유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지는 않고 이 전체 공간 구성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 건, 이 건물의 지붕이 딱 가리니까 어떻습니까? 이 산이 되게 팍 들어오는 것 같죠? 근데 실제로 걸어가 보면은 여기서 이 건, 그 산인 데까지 꽤나 멀어요. 뭔데 밑둥이 딱 가려지니까 산이 금, 마당 안으로 금방 들어오게 그런 느낌이 들죠. 그 다음에 밑에는 여기가 마, 마당이 되게 좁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막혀있다 그랬으면 완전 성처럼 답답했을 거예요. 근데 건물은 이때 기둥만 꽂혀 있으니까 건물의 존재감이 있지만 이게 다 개방되어 있으니까 이쪽에, 이쪽의 공간으로, 여기는 막혀 있지만 이쪽 공간으로 시선이 확 트이고, 그래서 아늑하되 답답하지 않은 그런 느낌을 주면서 동시에 뭐냐면은 강물이 흘러요. 위에는 산, 중간에 강물, 이렇게 이제 관계가 있단 말이죠. 그 다음 이 밑에 뭡니까? 아까 우리 들어온 길이죠. 그렇게 해서 삼 단계로 개방이 돼버린 거예요. 자연과 어울리기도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동시에 공간의 개방성을 이 좁은 공간에서 굉장히 극도로 느끼면서 여기서 이제 어떤 공간의 어떤 아름다움을 갖다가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 다 있으면 저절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공부하고 싶어지겠죠. 이런 걸 보면 이제 우리나라 대학교들 보면은 안타까워요. 어, 이게 무슨 상가 건물인지 학교 건물이 전혀 구별이 안 돼 있지 않습니까? 어, 이게 참 지금 현대 그 한국 건축 부분은 그런 면에서 굉장히 그 이 조선시대 때보다 못한 어, 그런 공간에서 지금 아주 낮은 퀄리티의 공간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뼈저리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서원을 말씀드렸지만 이게 주택 들어가면요, 더 대단합니다. 어떻게 자기의 삶과 어, 이 어떤 자연과의 조화를 통해서 어떻게 이렇게 기가 막힌 건물을 만들었을까.
굉장히 놀라게 되는데 한번 시간 나시면 한번 다녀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 누대로 올라가 봅시다. 자, 이 누대가 삼십 미터쯤 되는데, 어, 서원 누대로는 굉장히 그 크죠. 어, 여기에 이제 한 백 명 정도 앉아가지고 이제 뭐 특강도 들어도 되고, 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자, 이 누대로 올라가 보면 이 장면도 되게 멋있죠. 그 다음에 산의 라인하고 보세요. 이 산의 라인이 뚝 떨어지는데 이, 이 지붕이 같이 떨어지죠. 이거 우연 아닙니다. 계산한 거예요. 자, 근데 누대로 올라가 보면은, 자, 여기 다리도 굉장히, 어, 멋있죠. 근데 실제로 여기서 요 밑에까지는 까마득해요. 어, 근데 요렇게 올라가면은 하나도 위험한 느낌이 안 들어요. 신기한데. 그 다음에 이제 누대 올라가 보면 또 한 번 놀라게 됩니다. 자, 어, 제가 학생들 데리고 이제 답사한 모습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끝에서부터 쭉 옮겨옵니다. 어, 가운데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면. 이쪽은 좀 잘리는데요. 산이 안 잘리죠. 앉아있으면은 마치 그 삼백육십 도 무슨 영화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병산서원도 보이고. 앞에 강물, 낙동강. 요게 이제 흘러서 하회마을 쪽으로 갑니다. 여기가 하회마을 출신의 학생들을 가르치는 학교였거든요. 멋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몇백 년 된 송판. 촉감이 되게 좋습니다. 그 다음 옆에, 이건 이제 서원 바로 옆에 있는 노비집이에요. 이게 식당 겸. 그래서 옛날에는 서원에 노비들이 딸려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집입니다. 여기 이 집도 이제 가서 자면 되게 좋습니다. 온돌방도 있고. 군물 떼서 한번 잡았는데, 아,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게 보신 것처럼 이게 지금 임진왜란 이후에 이제 지어진 건물인데 너무나 현대스럽지 않습니까? 어, 근데 이런 건물들이 우리는 거의, 거의 기본이에요. 전부 다. 어, 그래서 이 안도 타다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내려갑니다. 안도 타다오나 르꼬르비제가 추구하려고 했던 공간성에 대한 문제를 이제 우리가 부럽게만 쳐다보지 않아도, 어, 현대에는 잘 없어요. 현대, 현대 건축에 잘 없는데, 어, 저도 안타깝습니다. 좀 이런 건축을 좀 잘 공부해서, 어, 이, 이 뭐 홍대 근처에 이 건물이라든가, 어, 뭐 어디 뭐 강남의 그, 그, 그 뭐야, 주택들도 좀 이런 컨셉을 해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좀 요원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유산은 많다. 어, 우리도 이런 고, 그러니까 르꼬르비제가 정말로 하려고 했었던 그런 공간 건축이 우리는 이미 옛날부터 다 가지고 있었다. 요렇게 이제 구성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좀 너무 슬퍼하지 말고 자신감을 좀 가지자. 그래서 사실은 롱샹 성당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바로 어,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건축들이다. 그래서 어, 뭐 좀 자신감 가지고 어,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서양의 건축 같은 경우에는 르코르뷔지에 이후로 과연, 과연 이 공간에 대한 접근이 제대로 되고 있나 하는 것들을 이제 좀 저도 이제 살펴보는데, 어, 그 제 개인 견해이긴 한데 그만큼 공간의 문제를 갖다가 제대로 푸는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예컨대 자하디드 같은 사람의 건물도 보면 되게 멋있죠. 어, 굉장히 오브제로서 굉장히 멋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비트라 소방서가 이제 이 사람 작품 중에 하나인데, 그 소방서 직원들은 뭐 벽면이 막 이렇게 기울어지고 이러니까 막 어지러움증을 호소하고 약 먹고 두통 약 먹고 뭐 그러는데요. 그래서 이 바깥에서 봤을 때 모양은 잘 만들지 몰라도 정말 이제 그 건축이 추구해야 될 이 공간, 이 공간에 있어서는 제가 볼 적에는 그렇게 뛰어난 사람이 지금 아직 없지는 않는가, 아, 않는가 생각하고, 그 다음에 사실 그 르꼬르비제가 넘어서려고 했던 게 바로 그 오브제적 건축이었단 말이죠. 기념비적인 건축. 근데 오히려 지금은 뭐 자하디드나 프랭크 게리나 뭐 굉장히 위대한 분들이긴 해요. 근데 또 어떤 한 측면을 보자면은 여전히 그 기념비적인 건물을 지어왔던 로마 시대 때나 아니면 중세 시대 때나 뭐 그런 습관을 여전히 갖고 있지 않는가, 어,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 굳이 우리가 강남이나 종로에다가 굳이 그 뭐 자하디드나 르꼬르비제, 아, 자하디드나 뭐 프랭크 게리 같은 사람의 건물 흉내 내가지고 지을 필요가 뭐 있을까, 어, 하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 건물이라는 것도 자세히 보시면 이게 문화권마다 틀리고, 어, 그런 면에서 보자면 우리는 조금 아쉬운 면이 많다, 현대 건축에서는. 어, 그래서 빨리 좀 이런 건축적 전통을 좀 회복하는 게 좀 좋지 않겠는가 하는 게 우리가 이제 롱샹 성당을 보면서 좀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까지 하고, 자, 그러면 이제 오늘 해야 될 거는 샤넬입니다. 샤넬인데, 자, 샤넬을 얘기하기 전에 우선 우리가 입고 있는 옷부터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아무리 비싸고 아무리 디자인이 화려하다 하더라도 기본 구조를 보면은 어떻습니까? 똑같죠? 똑같은데 우리가 옛날에 입고 있었던 한복하고는 구조가 많이 다릅니다. 많이 다른데 이게 우리만 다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입고 있는 옷들이 유럽 사람들 입장에서도 비슷하게 달라요.
달라지는데, 지금 현대 옷을 보면은 되게 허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윗도리, 아랫도리 이렇게 나뉘죠. 어, 근데 이런 나눔은, 어, 이 복식사를 보더라도 되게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흔치는 않는데 이십 세기 들어와가지고 이런 구조가 완전히 자리를 잡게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리 잡게 된 제일 큰 이유가 뭐냐면은 기능성 때문에 그래요. 입고 벗기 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대로 그 세계 어느 나라 역사를 보더라도 옷이 편하게만 만들어진 경우는 거의 없어요. 되게 좋은 옷들은 대부분은 그 어떤 의식이라든지 아니면 그 뭔가 신분을 과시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디자인이 되거든요. 근데 이십 세기 들어와 가지고 지금 만들어진 이 복식은요, 이게 아무리 명품에 뭐 천만 원짜리 원피스라 그래도 기본적인 디자인 개념은 기능성이에요. 근데 이런 기능적인 옷을 갖다가, 어, 지금 이십 세기에 뭐 이십 세기나 이십일 세기나 지금 어느 나라나 뭐 아프리카 사람이든 뭐 중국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심지어 북한 사람이든, 어, 다 이런 구조 옷을 입고 있는데, 그러면 누가 이런 구조를 만들었을까라고 이제 생각하고 더 넘어 올라가면은 누가 나오냐면 샤넬이 나와요. 샤넬이. 그래서 우리는 샤넬 그러면은 일반적으로는 뭐, 어, 오백만, 오백만 원짜리 뭐 가방, 천만 원짜리 원피스 뭐 이런 걸 만든, 어, 최초로 이 명품 브랜드라는 걸 만든 사람이 샤넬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은 뭐 그것도 틀린 말 아니지만 정말로 이 샤넬의 그 큰 역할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인류가 입고 있는 옷의 기본 골자들을 만들어준 사람이다. 물론 이제 샤넬 혼자의 힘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할 수는 없는데 물꼬를 완전히 틔워준 사람이 바로 샤넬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은, 어, 샤넬 패션의 그 좀 더 디테일한 특징을 찾아보면 되게 그 여성 해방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성의 몸을 갖다가 완전 해방시켜준 그런 패션 디자인으로 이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샤넬을 일단 브랜드로만 이해하는 것은 좀 아쉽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샤넬을 논하게 된 제일 큰 이유는, 어, 바로 그, 그 우리가 입고 있는 어떤 기능적인 옷의 어떤 선구자로서, 어, 선각자로서 샤넬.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런 면에서 보자면은 샤넬만큼 이 인류의 징기스칸 빼고 이렇게 엄청난 범위로 영향을 미친 사람은 없지 않는가. 어, 그 뭐 아무, 제 아무리 유명한 디자이너 자기 잘났다 하더라도 그 제가 볼 적에는 이 옷만큼을 이렇게 세계적으로 문법을 뒤집어 놨으니까 샤넬만큼 위대한 사람은 지금까지도 없고 앞으로도 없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이 샤넬은, 어, 좀 보는 방식을 좀 달리해서 보, 보, 보게 되면은 전혀 다른 인물을 만나게 된다. 그래서, 어, 좀 이 샤넬을 좀 짚고 나가봐야 될 문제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우리가 입고 있는 옷에 대해서도 한번 좀 반성을 해보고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 우선 샤넬이 이런 그 현대복식을 제대로 내기 시작한 것은 이제 일 차 대전하고 이 차 대전 그 사이예요. 그때 이 사람이 굉장히 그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맞이하는데 요 시기에 이 샤넬이 왜 어떻게 해서 이런 옷을 디자인하게 됐을까? 당시 디자이너들도 많, 많았을 텐데 하는 것을 우리가 짚어보기 위해 보려면은 샤넬만 봐가지고는 안 됩니다. 샤넬만 봐가지고는 안 되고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사이에 전체적으로 세계 조형예술, 특히 유럽 조형예술에 어떤 변화가 있었고, 그 다음에 특히 그 프랑스 쪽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는 것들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 샤넬이 이런 디자인을 하게 된 것들을 어느 정도 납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샤넬은 무슨 그 이십 세기 초반에 그 새로운 어떤 예술의 흐름을 만들어냈던 사람들은 다 엘리트잖아요. 다들 지식인인데, 어, 아시다시피 샤넬은 태생부터가 고아에다가 그 어떤 훌륭한, 어, 부자의 정부였어요. 어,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이십 세기 혹은 이십일 세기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그 어떤 관념적인 패션을 만들어내기에는 역량이 객관적으로 보자면은 한참이나 떨어지는 사람이었단 말이죠. 그런데도 이런 일을 어떻게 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는 당시에 그러면은 샤넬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이 어떠했는가 하는 것들을 좀, 어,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십구 세기 말 그러면 조형예술에서 어떤 시대인지 아시죠? 어, 세기말적 증세, 세기말 이렇게 얘기하죠. 어, 우리가 이제 십구 세기 말에 그 조형예술을 이렇게 보면은 특히 회화 같은 것들 보면은 주로, 어, 인상파, 후기인상파, 뭐, 뭐 이런 사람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 사람도 되게 건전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극소수였어요. 실제로 이 시기를 채웠던 수많은 사람들은 매너리즘 화가들이었어요. 어, 분위기 어땠냐면은 뭐 국가는 자본가들에 의해 가지고 완전히 장악당해 버렸고, 이 자본가들은 당시에 그 제국주의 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예술가들한테 뭐 뭘 해도 뭐 신경도 안 썼단 말이지. 어, 거기다가 이제 이 제국주의라는 게 굉장히 비도덕적이고 비인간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은 굉장히 그, 그러한 사회 흐름에 대한 굉장히 윤리적인 문제의식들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다가 또 내 신세는 아주 깝깝하다 말이죠. 어, 클라이언트도 제대로 없고. 그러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이 당시는 아이 난 모르겠다. 에이 될 대로 되라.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더라도 이제는 뭐 지 맘대로 그리는 거예요. 그 중에서 이제 좀 생각을 가지고 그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막 소위 말하는 뭐 엉망진창으로 이제 막 뭐 될 대로 되라 이래가지고 뭐 별의별 짓을 다 합니다. 그래서 좋은 거는 이제 굉장히 다양한 시도들이 나와요. 심지어는 그때 그림들 자세히 보면요, 소개가 잘 안 돼서 좋은 그림만 소개가 돼서 그런데 그때 좀 황당했던 그림들을 좀 어떻게 좀 봐보면은 그 이십 세기 말에 뭐 포스트 모던 때 나온 그런 스타일하고 비슷한 것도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굉장히 좀 엉망진창이었다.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십 세기 초반 들어오면서부터 뭐가 좀 변하기 시작해요. 특히 일 차 대전을 겪으면서 이 조형예술에서는 큰 변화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뭐냐면은 철이 좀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모르겠다. 이 세상이 왜 더럽냐. 뭐 개판이다. 뭐 이러면서 막 그냥 하다가 이십 세기 초반에서 특히 일 차 대전 지나면서는 이 사람 그 예술가들이 좀 충격을 먹어요. 특히 전쟁이 큰 역할을 했는데 그냥 뭐 이렇게 뭐 아무 생각 없이 살, 살다가 전쟁을 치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같이 친구였는데 총불을 맞대고 전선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은 같이 참전해서 같이 전쟁을 치르다 옆에 친구가 죽어가지고 뭐 충격을 먹는다든지. 그래서 뭐 사회 전반적으로 그냥 개인적으로도 충격들을 많이 먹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물론 그 전부터 좀 준비는 되어 있었는데 고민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십구 세기 말에는 그냥 아예 모르겠다 이랬는데 옆에 사람이 죽어나가니까 어 이거 뭐지? 그러면서 뭔가 본질이 뭔가라는 것을 찾기 시작한단 말이죠. 본질이. 옛날에 그냥 에이 뭐 마음대로 하자 뭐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뭔가 예술가들이 좀 뭔가 그림들을 할 때 뭔가 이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무언가 뭐 깊은 어떤 내면에 뭔가를 찾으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그게 어떤 방향이 됐든 간에 나옵니다. 특히 조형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지금 보신 그림처럼 이 몬드리안의 이런 그림처럼 옛날에 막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그렸는데 물론 그렇게 그린 사람도 있었어요. 근데 크게는 네덜란드 쪽하고 그 다음에 이 러시아 쪽, 그 다음에 이 독일 쪽에서 뭔가 좀 사람들이 심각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크게 이제 세, 세 가지 이제 조형 경향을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 세 가지 조형 경향이 좀 비슷했었어요. 어, 일단 뭐 그렇게 테크니컬하게 그림을 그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는데 보면은 이렇게 기하학적 형태들 주로 많이 그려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몬드리안은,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이 몬드리안 이 그림이 제일 유명한데, 어, 흰색, 검은색, 파란색, 빨간색, 여기 노란색이죠. 어, 삼원색에다가 어, 무채색 두 개를 딱 집어넣었죠. 그 다음에 수직선하고 수평선만 집어넣었죠. 이게 뭐냐면 이 사람이 생각할 때, 아, 조형의 본질이 뭔가, 수평선과 수직선이다. 모든 게 여기서부터 출발한다. 색은 칼라, 삼원색, 톤, 검은색, 흰색. 그래서 요것만 갖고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형의 본질만을 갖다 추려서 그리는 그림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몬드리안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네덜란드에서는 신조형주의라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같은 신조형주의 그룹에 속했던 게리 리트펠트라는 사람은 몬드리안 그림을 입체로 번역한 사람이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 어, 이 건물도 이제 이렇게 몬드리안의 평면에서 추구했던 것들 이렇게 건물에 표현한다든가 이렇게 의자로 표현한다든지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네덜란드 쪽은 이제 이렇게 신조형주의가 나와가지고 뭔가 본질을 연구하기 시작하고, 예, 반데스브루크라는 사람은 이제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그 네덜란드 그 그래픽 디자인에 뭔가 효시를 이루는 이런 작품들을 이제 만들기 시작해요. 아, 이게 잘 안 보이네. 그 다음에 이제 이 러시아 쪽에서는 여러 가지 양상이 나타나는데, 일단 이 말레비치 같은, 이게 말레비치라는 사람의 그림인데, 이 말레비치라는 사람이 이제 이런 그림을 그립니다. 양상은 비슷하죠. 색깔도 아주 단축해서 쓰고, 그냥 형태도 아주 단축해서 쓰고, 그래서 몬드리안 그림과 되게 유사합니다. 근데 말레비치는 여기다 칼라까지 다 빼고 흰색만 갖고 그리는 데까지 이제 나아갑니다. 예, 요거는 이제 엘 리시스키라는 사람이 그린 포스터예요. 이 보면은 뭐 그냥 뭐 기초 조형으로 그냥 그림을 그린 것처럼 보이죠. 근데 제목이 뭐, 뭐냐면은 뭐, 어, 사회주의의 쐐기로 자본주의를 뭐 파괴하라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까만색이 자본주의고 이게 이제 사회주의야. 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선전적인 포스터들도 이제 굉장히 아방가르드합니다. 그 다음에 뭐 이런 입체물도 만들었어요. 같은 사람이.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포스터도 나옵니다. 근데 과거에 했던 것처럼 뭔가 이게 장식적이고 뭐 이런 게 아니고 뭔가 이미지가 팍 들어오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거는 또 제삼 인터내셔널 타워인데 요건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그래서 러시아 쪽이나 아니면은 네덜란드 쪽이나 뭔가 좀 이상해요. 뭔가 철이 들면서 뭔가 형태도 되게 정갈하게 이렇게 만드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